자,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호세아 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을 봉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여호와께서 유다와 논쟁하시고 야곱을 그 행실대로 벌하시며 그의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라. 야곱은 무태에서 그의 형의 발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아멘.
아멘. 자, 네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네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어, 본문은 너희의 범한 죄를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 우리 하나님만 바라봅시다. 하나님만 바라봅시다. 예, 하나님만 보러 바라보겠습니다. 어, 오늘 어, 십이 장에서 지적되는 이스라엘의 범죄는 뭐냐? 하나님, 하나님보다 이방인을 더 의리해요. 이방인을 더 의리했고 굉장히 사회적으로 부정적인 어, 그런 민족이었고 영적 교만함이 있었습니다. 선지자들의 경고를 무시했고 우상숭배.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결국 이스라엘을 망하게 했다는 거예요. 육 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육 절.
그런즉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인애와 정의를 지키며 항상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예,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아멘.
이 말씀 생각하면서 오늘 하나님만 바라봅시다. 하나님만 바라보자는 거예요. 여기서 바랄지니라 하신 말씀은 원문 성경에 보면 키와라는 뜻으로 부르다, 호소하다, 기다리다, 부르짖다, 열심히 찾다, 기대하다, 소리 지르다 뜻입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살펴보면 너희 하나님을 바랄지니라 하신 말씀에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뜻이 무엇인가 오늘 몇 가지로 짧게 짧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만 바라라는 뜻은 모든 악한 소위를 버리라는 거예요. 너희 악한 행위를 버리라. 그럼 나에게 악한 행위가 뭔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한 것들이 아닌가? 이런 것들 한번 생각해 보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이 진짜 능력은 내 어둠의 영들, 내 삶 속에 하나님을 무시했던 것들 버리는 게 이게 진짜 큰 능력입니다. 악한 소위를 버리라. 일 절 한번 읽어주십시오. 일 절, 일 절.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종일토록 거짓과 포악을 더하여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내도다.
예, 동풍을 따라가서란 말씀이 있는데 동풍은 아라비아 광야 열기를 몰고 와서 팔레스타인 땅에 식물을 태우고 바다에 풍랑을 일으켜서 배를 파손케 하는 등의 가치가 어, 모자란 바람을 말하는 것으로 여기 본문에서는 이스라엘이 앗수르와 애굽을 의지한 행위가 마치 동풍처럼 백해무익함을 비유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백성이 어려우면 누구를 의지해야 되겠습니까? 진아야, 누구를 의지해야 되겠냐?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지 않겠느냐? 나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앗수르와 애굽을 의지한 이거는 절대 인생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백해무익하다는 거예요. 주님, 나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내 인생의 전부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학생들 찬양이 오늘 참 많이 섰는데 우리 찬양대원들이 어릴 적부터 맞아요. 예수님, 저는 세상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공부를 의지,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안 하면 안 돼요. 열심히 해야 되고 모든 것도 열심히 해야 되는데 결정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내가 세상 것을 의지했던 것도 이제 버리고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한번 오른손 들고 우리 찬양대만 오른손 들어봐요. 졸지 말고. 재민아, 나를 봐. 자, 따라해보면 나는 크게 크게 숫자가 몇 명인데 이렇게 작게 하냐고. 이것들이 그냥 나는 현찮다. 나는 그러니까 목에서 하지 말고 가슴에서 하지 뱃속에서 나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꼭 해줘야 되겠냐. 자, 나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시원찮아서 안 되겠다. 하나님만 의지. 나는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행복을 위해서 모든 악행을 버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앗수르를 의지하는 것, 애굽에 기름 어, 뇌물을 바치는 것. 여기서 기름은 이스라엘의 특산, 특산물로서 두로에까지 수출한 것인데 이것을 애굽의 뇌물로 바치는 것. 이런 것들을 허망한 것이다. 이것을 책망하고 있어요. 날마다 거짓과 포악을 더하는 것. 그때 당시 선지자의 거짓 예언도 많았고 권력자들의 포악도 일반화된 일이었습니다. 어쩌면 오늘날과 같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모든 악행을 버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만나주겠다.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진짜 중요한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편안할 때는 몰라요. 진짜 어려울 때는 하나님 만나고 내가 힘들 때, 야, 걱정하지 마. 난 네 하나님이야. 내가 너를 도와줄 거야. 이 말이 뿅 가는 거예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거룩한 관계로 소홀히 하면서, 하나님과의 거룩한 관계를 소홀히 하면서도 앗수르와 관계는 신경 쓰는 패역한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의 말로 하면 섭섭하다는 거예요. 이것들이 말이야. 어, 내가 얼마나 너에게 잘했는데 어떻게 나를 버리고 어? 앗수르를 의지하느냐 이거예요. 이런 불신앙과 패역의 결과는 하나님의 벌로 보응, 보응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절 한번 읽어주세요. 이 절.
여호와께서 유다와 논쟁하시고 야곱을 그 행실대로 벌하시며 그의 행위대로 그에게 보응하시리라.
너의 행위대로 보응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여기서 논쟁은 다툼, 소송, 원통, 분쟁 등의 뜻이 있고 보응은 옮기다, 떠나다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찾기보다는 사람에게 구원을 청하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은 인색하면서 드리는 것은 인색하면서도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 인간관계는 중요하, 중시하는 그 악행을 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원통이고 하나님과 다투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에서 화로 옮기시고 성령께서 그를 떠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의 생활은 황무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많은 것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은혜, 나는 하나님 은혜로 삽니다. 알았습니까? 한번 따라해봐요. 난 하나님 은혜로 삽니다. 뱃속에서부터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절대 하나님 은혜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이스라엘의 살 길은 어, 철저히 악행을 버리는, 하나님을 떠나는 거, 세상 의지하는 걸 버리는 거였어. 그러면 하나님과 관계가 호전되어 온전하게 진다는 거예요. 일 절 이 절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남쪽 유다가 아직은 북쪽 이스라엘보다는 상대적으로 덜 부패하긴 했어요. 이스라엘은 두 개로 나눠졌습니까? 남유다, 북 이스라엘. 예. 어, 다 잘하시네. 이제 많이 똑똑해지셨어요. 감사해요. 그러나 남유다가 아직 북쪽 이스라엘보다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부패하긴 했지만 계속적으로 하나님 경고의 말씀 무시하고 범죄하면 결국 유다도 무너지게 될 것이다. 그래서 에스겔 십팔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너희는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을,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주 여호와의 말, 여호와가 말하는 너 죽는 자의 죽는 것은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더라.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돌이키라, 회개하라는 거. 믿습니까? 하, 내가 이렇게 살았는데 그냥 살다 죽지 말. 그게 아니고 내가 죽을 지경에 갔다 할지라도 깨닫는 순간 돌이키는 거예요. 깨닫는 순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게 이게 진짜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님을 바라볼지라는 말씀, 회개하라는 거예요. 삼 절에서 오 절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여호와는 만군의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그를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신 말씀, 회개하라는 뜻이에요. 야곱은 간교한 인간성과 굉장히 악한 모습이었죠. 하나님의 복을 받기에는 적합하지 못했습니다. 그럴 때 진, 그러나 진실하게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용서와 복을 베풀어 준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스라엘에게 참된 회개를 촉구하고 있어요. 야곱은 태어날 때부터 형 에서의 발등, 발꿈치 뒤꿈치를 잡고 태어났습니다. 그 행위는 천부적 교활함이 있었다. 뜻이 그거예요. 과욕을 보여주는 뜻이 있다. 아주 교활하고 악한 모습이다 이거예요.
그는 이 천성으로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의 명분을 얻었고 아버지를 속여 장자에게 돌아갈 축복을 가로챘습니다. 하나님 이런 야곱에게 벌을 주셨습니다. 형 에서의 미움을 받아서 부모, 부모를 떠나 서러운 타향살이를 합니다. 야곱이 이런 방법을 하지 아니하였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심으로 더 귀한 것을 은혜로운 방법을 얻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인간적인 방법을 하지 말고 하나님의 방법을 하는 거예요. 조금 부족해 보여도, 조금 미련해 보여도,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쉽게 뒤집어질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는 거예요. 어떻든 야곱은 이런 방법을 하나님 은혜를 도전했다가 실패한 것입니다. 결국 그는 고향을, 고향을 돌아오면서 얍복강 나루터에서, 나루터에까지 이르면서 하나님 은혜를 도전하는 염치 없는 무모한 몸부림을 칩니다. 인간적인 꾀로 무사하기를 도모했는데 형 에서의 칼날이 너무 두려워서 뇌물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천사와 씨름도 했습니다. 그래도 불안이 계속되었습니다. 문제 해결의 소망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울며 회개하고 부르짖으며 천사가 그를 치며 환도뼈가 위골되고서야 하나님 은혜를 받게 돼. 하나님 은혜. 하나님 은혜로우신 주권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 회개가 야곱을 살렸다. 할렐루야. 회개가 야곱을 살린 거예요. 호세아 선지자는 이 사건을 말씀하시면 하면서 야곱보다 더 흉악한 타락된 어, 지금 현재 이스라엘일지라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하면 다시 회복의 은총이 임하게 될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사 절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사 절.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하나님은 베델에서 그를 만나셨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셨나니.
아멘. 얍복강 나루터에서 야곱의 어, 말씀, 오늘 우리를 위한 말씀이라는 거예요. 회개하기만 하면 야곱을 만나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를 만나주신다는 거예요. 제가 얘네들을 보면서 참 예쁘잖아요. 어저께 식장 갔는데 조그만 아이가 밥을 먹고 있더라고요. 내가 너무 이뻐가지고. 그랬더니 걔네 엄마 아빠가 젊은 사람들이 내가 막 너무 예뻐하니까 그냥 아무도 아무 애도 뭐 잘 모르잖아요. 나도 모르고 걔네도 뭐, 걔도 모르고 너무 좋아하는 거야. <gasps> 너무 예쁘다. 그러면 나는 왜 손주가 없을까? <laughs> 아니 애가 있으니까 저절로 눈이 돌아가요. 뭐 그렇다고 장전도사하고 둘은 스트레스 받을 게 없어요. 그냥 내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만 바라볼지라. 오늘 제목이 어, 하나님을 어, 바라, 어, 하나님을 바랄지라. 이것은 바로 무슨 말이냐? 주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주님 바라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이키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하셨고 베드로 사도는 회개해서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아. 회개할 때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고 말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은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가 참 유쾌한, 유쾌한 날이 되는, 유쾌하게 되는 날이 주 앞에서 이를 것이라고 말해요. 회개하는 가장 중요한 회개하는. 사람과의 관계가 안 좋아도 진아하고 나하고 사이가 안 좋아 내가 진아에게 진아야 내가 너에게 잘못했네. 그러면 헉! 제가 마음이 쫙 풀어지는 거예요. 별게 없어요. 친구들 간의 관계도 그래요. 내가 잘못했네. 응? 내가 잘못했네. 내가 안 그랬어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그랬네. 용서해 주게. 친구들 간 용서해 주게. 어른들 용, 어른들은 용서해 주게. 이렇게 얘기하잖아. 다, 다 해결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예, 최대 축복의 축복 중은 하나가 회개예요. 또 하나는 회개와 감사인데 회개와 감사만 있으면 만사가 유익이고 형통이라는 거예요. 사단이 제일 두려워하는 것은 회개와 감사예요. 회개와 감사가 있는 곳에 마귀가 역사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영광 가득한 천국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회개하며 감사하면서 야곱이 변화해서 이스라엘이 된 것처럼 우리도 변화돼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인애와 어, 정의를 어, 바라고 하나님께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은 항상 주님만 바라봅니다. 난 예수님만 바라봅니다. 내 인생의 모든 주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나는 주님만 바라봅니다. 나는 주님만 바라봅니다. 얘네들이 여자친구를 만나면 쟤네들이 뿅 가가지고 눈에 뵈는 게 없어. 이렇게. 걔가 웃으면 나도 웃고, 걔가 슬프면 나도 슬프고. 근데 그런 거 다 별거 아니요. 여러분, 우리 지나놓은 거 별거 아니잖아요. <laughs> 결혼 생활 해봐요. 사십 년, 오십 년 해봐요. 이제 뭐 그냥 고 목사님이 나를 보더니 왜 감동이 없을까? 나도 감동이 없어요. 옛날엔 그래도 좋은 시절이 있었는데, 맞아, 좋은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냥 그냥 그래도 없으면 큰일 났네. 그래, 그래, 그래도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애와 정의를 지키는 거. 인애와 정의가 무엇을 말씀하는가? 바로 인애와 정의는 말씀을 지키라는 거예요. 말씀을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향해서 하늘의 빛을 비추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 은혜는 세상 어떤 것하고 비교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우리의 말씀 순종함을 통해서 하늘에 예비하신 것들을 부어주시고 그의 백성들을 말씀 순종을 통해서 부어주시는 거예요. 나는 주님 행복합니다. 예배 드리고 나면 얼굴이 환해지고 여러분 예배 은혜를 받게 되면 얼굴이 이뻐진다니까. 체험했어요? 체험 못했어요? 체험 못하면 그 큰일이야.
체험을 해서 내 얼굴도 좀 이뻐져야 되고, 은혜를 받으면 왠지 모르게 어두운 마음들이 쫙 풀려요. 이게 하나님 방법이에요. 믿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여러분에게 크게 임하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사십 장 삼십이 절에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간 것 같을 것이요. 그래서 여기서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믿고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브라함은 어, 하나님을 어, 어, 아브라함은 어, 순종함으로 여호와에 대해 복을 받았습니다. 그의 순종은 이해할 수 없는 명령에도 아멘하고 복종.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은 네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함으로 그것이 의가 되었다고 말해요. 아브라함의 의는 별거 아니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의가 된 거라니까. 참 별꼴이요. 그죠? 예. 하도 순종 안 하니까 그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서 의가 되었다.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복종하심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가운데 들어가시. 예수님의 가장 큰 능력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 복종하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는 건 그냥 진 게 아니에요. 그래서 사무엘상에 보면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몬은 주님 말씀 의지해서 그물을 깊은 곳에 던졌습니다. 그 그물이 찢어질 만큼 많은 고기가 채워졌어요. 있을 수 없는 말씀 앞에 순종하면 미련해 보이고 어리석어 보여도 그 사람이 잘되고 형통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어, 네 번째 마지막으로 하나님만 바라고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너희 하나님을 바라볼지어다 말씀은 기대하라는 말씀이고 기도하라는 말씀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교통입니다. 영혼의 호흡이에요. 각양 좋은 은사들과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 임한다고 말하고 있어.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에. 그런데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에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함이다 그랬어. 구하지 기도, 기도 안 하신 분들 새벽 예배 그렇게 와서 기도하라고 해도 기도 안 한 사람 배째라 하신 분들 내일부터, 내일부터 새벽 예배 나와요. 알겠습니까? 대답이 천천히 아멘 하면서 받아들이면 능력이 생긴다니까. 응. 기도하라니까요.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본문 사 절에 보면 울며 간구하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간구하는 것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렇게 바라볼 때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보면 하나님을 바라볼 때 어떻게 되는가? 이것이 칭호가 된다는 거예요. 그들의 삶과 승리를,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크게 영광 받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어떤 사람에게 축복하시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저는 하나님 은혜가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만 바라봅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태양을 등진 그늘, 그늘진 곳에는 생명의 능력이 없습니다. 결실도 없고 소망도 평안도 안식도 없어요.
자, 시편 이십팔 편 육 절 구 절 한번 다 찾아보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자, 시편 이십팔 편 한번 찾아봅시다. 여러분 성경책으로. 자, 시편 이십팔 편. 자, 모두 다 찾아서 이십팔 편 육 절에서 구 절. 자, 큰 소리로, 자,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읽습니다. 이십팔 편 육 절에서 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찬송하며 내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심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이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는 그들의 힘이시요 그의 받은 자의 구원의 요새시로다.
기름 부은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며 복을 주시고
주의 산업에 또 그의 목자가 되시어
영원토록 그들을 인도하옵소서. 아멘. 영원토록 나를, 영원토록 나를 인도하옵소서. 여호와는 나의 힘이고 나의 능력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믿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능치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 제발 말씀 앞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내가 할 수 없을 때 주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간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오늘 이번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성령 역사가 여러분과 함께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바랄지라의 뜻은 모든 악한 행위를 버려라. 하나님을 바라볼지라 하신 말씀 회개해라. 그 다음에 인애와 공의를 버리고 하나님께 순종해라. 하나님만 바라고 기도하라. 이런 말씀이라는 걸 깨닫고 믿음의 승리자가 오늘 되시는 역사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주님만, 아니 내가 바라본다고 될 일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주님만 의지하며 순종할 수 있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같이 통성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